오늘은 배우자를 선택할 때 어떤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냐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는 바를 말씀드릴 건데, 요즘 시끄러운 조국 후보자, 정치 성향 이런 문제랑도 어느 정도 연관이 있는 것 같아요. 무슨 말이냐면 배우자는 평생 같이 함께 살아갈 사람이잖아요. 그러면 제일 중요한 게 말이 통해야 되는데 생각이 다를 수 있고 가치관이 다를 수 있고 다 다를 수 있어요. 근데 내가 어떤 얘기를 하면 그거에 대해서 적어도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봐 줄 수 있는 사람, 그런 사람을 만나셔야 되는 것 같아요. 제 개인적으로는 그게 가장 중요한 게 아닌가 싶어요. 왜냐면 그 자신의 말이 틀릴 수도 있다라고 생각해주지 않는 사람이라면 대화가 안 되거든요. 내가 이 말이 맞다고 믿는 만큼 정말 이게 맞고 합리적인 건데 왜 이걸 못 알아봐 주지 라고 생각하는 그만큼 상대방도 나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. 그거를 진짜 열린 마음으로 한 번쯤 입장을 바꿔서 생각을 다시 해봐 줄 수 있는 사람, 그런 사람이 진국인 것 같아요. 그게 말은 쉬운데 정말 어렵거든요. 쟤 진짜 마음에 안 들어. 근데 제가 하는 말이 맞을 수도 있겠다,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사람이 정말 흔치 않거든요. 정치에서도 그런 것 같아요. 저랑 반대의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이해는 안 돼요. 아, 저 사람들 입장에선 진짜 저렇게 생각이 될 수도 있나? 이게 혹시 사실로 판명이 될 경우, 사실이 아닐 경우 내 생각을 거침없이 전환시킬 수 있나 나는? 이런 생각을 해보곤 하거든요. 어떤 문제에 있어서든 정말 입장 바꿔서 한 번쯤은 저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겠지, 이 말을 할 때는 뭔가 이런 감정이 있겠지라고 깊이 있게 그 사람을 이해하고 입장을 바꿔서 그 사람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봐주고, 이게 필요한 것 같아요. 만약에 그게 되는 사람이라면 살면서 큰 싸움 날 일 없고 정말 믿고 끝까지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내가 어떤 부분에 대해서 말을 했는데 쉽게 생각하고 자기 입장에서 내 말 틀렸다 이렇게 하는 사람은 나중에는 대화를 그냥 닫게 되잖아요. 말해봤자 이해 못하니까, 이해 안 하니까. 내가 틀릴 수도 있고 상대방이 맞을 수도 있으니까 그 가능성을 열린 마음으로 한번 살펴보자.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이게 되면 연인 사이에서도 정말 깊이 있는 믿음이 생길 수 있고, 정치판에서도 당리당략을 위해서 싸우는 게 아니라 정책에 대한 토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생각이 많아지는 날인데 상대의 그 답답함에 몸서리가 쳐지다가 반대로 아, 그럼 나는 과연 상대방의 입장을 한 번쯤은 생각해봤나 라는 반성을, 너무 답답하다 보니까 오히려 아, 진짜 저들도 무슨 이유가 있나? 합당한 논리가 있나? 라는 생각에까지 미치게 돼서 이런 말을 드려봅니다.